아, 사나이 아이가.
그래, 너는 사나이잖아.
네. 저는 야인이죠, 완전.
근데 엄청 늘고.
<laughs> 저기 선생님 자중하시죠. 이게 남자야? <laughs> 이게 남자야?
<laughs> 이게 남자야. 이게 남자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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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이제 심장 아파! 여기 왔어! 오!
왔어?
호!
아, 아이고, 아이고, 그러니까,
브라더! 이게 얼마만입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 멋쟁이 형 또 오늘 각 잡고 나오셨네, 유튜브라고.
아이고, 진짜.
이게 얼마만이에요, 형.
그러니까,
네, 뭐 <laughs> 우리 지난주에도 밥은 먹었지.
뭐, 지난주에 왔잖아.
<laughs>
<laughs> 오랜만이 아니야. 그냥 뭐, 아,
아니, 오늘 뭐 그냥 형 갑자기 생각이 나서.
오, 갑자기,
네, 왜냐면 우리가 실버 버튼을 받았어요. 아,
야, 근데 이게 시작하고 얼마나 됐어?
4개월?
와, 4개월에서 10만, 짜증나 죽겠네.
4달?
나도 이제 유튜브 조금 많이 했는데 이게 10만 넘기가 진짜 힘들어.
아무튼 뭐 이래저래 해서 제가 형님을 모신 게 진짜 남자의 시간을 좀 한번 가져볼까 하고. 리얼 남자잖아요, 우리는.
그렇지. 당연히 그렇지.
사람들이 진짜 오해하는 게 있다니까? 성훈이 형은 정말 그냥 수컷. 근데 나는 되게 중성적이라고 생각을 하잖아. 아, 사나이 아이가.
너도 사나이잖아.
네.
이제 뭐 운동 많이 하잖아.
운동을 좀 뭐 그냥 밥 먹듯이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와.
그리고 또 이렇게 운동하다 보니까 나시밖에 안 입게 되더라고.
오우. 그거는 좀 이따가 얘기하고.
<laughs>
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네.
자, 그래도 그걸 뭐 이렇게 왔는데 건배해야 되잖아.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해놨어요. 제가 형한테 세 가지 선택권을 드릴 거예요. 남자의 술, 남자, 평범한 애기, 네, 애기.
오케이. 와, 맥켈란. 아이, 그래도.
그 다음에 이건 뭐 그냥.
오! 와, 여기서 나와, 야마자키가 나와.
자, 그리고 마지막 자랑.
어허. 와, 야, 이게 되나?
아니, 이런 거 뭐 그냥 집에서 콜라 먹듯이 마시는 거 아닙니까?
와, 아니. 나는 물처럼 먹지. 너는 좀, 너는 그렇지만.
<laughs> 저는 물이지만 형도 술 약해가지고 맛만 보세요, 맛만.
아니, 너는 너무 약해서 나는, 아, 진짜. 진짜 이게 먹고 싶은 거 얘기하면 되지.
네, 아무거나.
아, 그러면 나는 야마자키 먹고 싶어.
그러니까.
왜 알았었어? 뭐야?
<laughs> 아니,
아, 짜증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아까 분명히 성훈이 형 이거 세 개 중에 고르면 야마자키 고를 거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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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냐면 남자의 술, 남자의 술.
너무 싫어. 너무 싫어. 아, 그래?
뭐 셋 다 술이긴 하지만 그 오크 향과 그 스트롱함이 있기 때문에 히비키는 부드럽잖아요.
어. 야, 그렇지. 쎄. 그래서 너무 부드럽고, 마이크맨도 좀.
네, 맥켈란도 아직 애기고. 그러면 오늘 저희가 야마자키 12년과 함께 남자의 이야기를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아우, 아, 좋다, 좋다, 좋다. 술이 약해서 그래.
근데 안 드세요?
와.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형, 남자 하면 뭐예요? 고기.
고기지.
고기 중에 끝. Dry aging.
와.
참고로 이 고기는 선 예약하신 분들만 정말 고기 가능하신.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이거 기대가 된다, 기대.
제가 또 이렇게 판을 깔아.
아, 역시 10만 되면 다 된다. 10만 되면 다 된다.
그러면은 샷하고 언더락 둘 다 준비해드릴까요?
일단 아니
형 술 못하니까 그냥 탄산수에다가 하이볼로 드시면 되잖아요.
그거 말고 이게 순서도 다 있거든. 마지막에 스트레이트적으로 가면 되는데 이게
아니, 끝까지 그냥 스트레이트로 가면 안 돼요? 술 약해서 그래요?
나는 알았어.
두려우면 얘기해주세요.
나는 하나도 술이 안 약해. 네가 약해서 그래. 내가 걱정하고 있어 계속.
저는 태어나서 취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아, 진짜 이게 맨날 먹어보면 예! 돼가지고 이게 장난 아닌데 이게.
성훈이 형을 공교롭게도 처음 봤을 때가 스테이크 집에서 봤어. 와, 근데 그 레어에 피 뚝뚝 떨어지는 이만한 고기를 혼자 다 드시는 거야. 너무 깜짝 놀랐었거든. 그럼 뭐예요? 술을 못 먹는데.
아니야. 아우.
아유, 감사합니다.
오.
어때, 지금 빈속인데 괜찮으세요?
괜찮아.
네, 기절하실까봐.
진짜 괜찮아. 아니, 너도. 다른 뭐 맥주나 와인이나 여러 가지 있긴 있지만 제 향이 느끼는 게 나는 위스키라고 생각하거든.
그렇죠, 그렇죠.
이게 남아서 이게 코에서 나오는 이게 향이 그것 때문에 먹는 것 같아.
결국 남자는 위스키야.
그게 맞아.
남자의 술이야, 이건.
선생님, 요즘에 20대들은 위스키 많이 먹어요.
mz 것들?
네.
잘 나가네. 잘 나가네.
돈이 있네 이 새끼들이.
하이볼이나 먹어! 하이볼. 나 때는
그러니까 처음에는 하이볼 먹어 이 새끼들. 안 돼, 안 돼, 안 돼.
편의점에서 임페리얼 사 먹었어.
아직 멀었어.
아, 왔다, 왔다.
얘는 우니 슈터. 얘도 남자 음식이에요.
이거 진짜 스태미너에 완전 좋은 거 아닙니까?
아래부터 간마, 성게알, 날치알, 메추리알이 있어요. 포인트는 한 방에 드셔야 되세요.
어? 와, 남자! 남자!
맛있다 이거. 오, 맛있네. 맛있는 건 맛있다고 얘기하거든. 나는 맛이 없는 건 맛이 없다고 하고.
정말 술 먹기 전에 위를 코팅하기 위한 최고의 이거 겔포스보다 이게 나아.
아, 맞다.
근데 뭐 두 분은 뭐 컨디션이나 뭐 이런 숙취해소제 같은 건 안 드시죠?
그게 뭐야? 무슨 말이야? 처음 들어봤는데?
모르겠어. 무슨 뭐?
뭐?
컨디션이 어떻냐고?
컨디션? 컨디션 이게 좀 좋아요.
난 좋아.
컨디션, 나는 좋아요.
난 괜찮아. 가끔 저렇게 이상한 소리를 해요.
아, 그러니까 뭐 근데 술 못하는 사람이 그래.
이해할 수 없는. 그리고 남자가 아니라서.
남자가 아니야.
우리가 만나기 얼마나 됐지? 됐거든?
십몇 년 됐는데 제일 우리 둘이 많이 마셨던 게 와인 짜배기로 12병을 먹었어.
10년 이상 됐거든? 아, 짠에다가 맞아.
둘이 먹은 것만 계산해볼게.
맞아. 그때 장난 아니야.
아, 진짜로.
근데 술 취했지.
그리고 푹 주무시길래 내가 형, 아니 소주 마무리 해야 되지 않냐 했더니
아니 근데 아이, 너는 뭐 거기 그냥 길거리에서 수영하고 있었잖아. 나는. <laughs> 술 취해가지고. <laughs>
뭔가 스모키한 무언가를 입힌.
스모키.
안에 사과나무를 태워서 지금 연기를 담아놓은 거예요.
냄새 나네.
그러니까.
가요. 와.
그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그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이거 줘야지.
<laughs> 잠깐만. 아니, 여기에 한 잔 드릴게.
왜?
한 잔 받으세요.
오케이.
<laughs> 아니, 예능인 다 됐네.
내가
<laughs> 아니, 근데 남자 남자로 우리가 지금 남자의 모임을 갖고 있는데 왜 이렇게 여자 여자 한 다이아를 그렇게 좋아하세요? <laughs> 이거 봐. 이것만 해도 얼마야, 이 팔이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거지.
아, 이건 뭐예요? 이거 설명 좀 해주세요.
아, 이거는 뭐 제가 뭐 이제 8월 8월 아 여기구나.
처음 보는 브랜드인데? 자, 본격적인 홍보 타임. <laughs>
<laughs> 8월 30 날부터 세계적으로 판매하는 제 선, 예, 이거 빠졌네. 아, 참.
흥분하지, 흥분하지.
아, 흥분했어. 미안해. 아, 참. 다시 해야 되겠네.
야.
덥네. 더워서 이제 벗어야 되겠네 나도. 이거는 <laughs> 그러니까 이것도 뒤에 보면 아시겠지만 이게 이게 거꾸로 해서 내가 다 디자인했거든.
아, 이것도 SUNG네. SUNG 거꾸로 해서.
그래가지고 이거는 요즘에 네가 운동한다고 하니까 내가 선물 가져왔어.
네. 아니 그렇다면
이랬다면 이게 세 개 일단 가져왔고, 다시 이거 똑같은 거 좋아.
나시? 와, 운동할 때 입기 딱 좋은. 이럴 수가.
근데 뭐 만지면 아시겠지만 원단 엄청 좋아.
그러네요.
예, 엄청, 엄청 늘고.
그러네요. 스판이고. <laughs> 선생님 자주 마시세요. <laughs> 이게 남자야? <laughs> 이게 남자야?
이게 남자야. 이게 남자야. 남자는 홍보해야 된다.
아, 번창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네. 아니 천천히 오네.
버섯 굉장히 많이 뜨거워요. 그렇게 드시면, 그렇게 드시면
나 쭈했잖아, 이거 봐. 쭈했어. 아, 밖에서.
아니. 아직 할 수 있어. 아씨.
뭐야?
아, 미안합니다.
남자는 이 정도 해야지.
아, 진짜 뜨겁네. 아니, 남자인데.
간장구이.
아, 단백질.
남자는 무조건 단백질이어야지.
단백질이야.
단백질 챙겨야지.
남자는 무조건 단백질이랑 남성 호르몬. 시청자 여러분, 남성 호르몬 검사 한번 받아보세요.
형 해보셨어요?
했지. 나는 방송에서 했는데
그러면 형은 평균치보다 높죠, 훨씬.
훨씬 넘었어.
근데 왜 이렇게 술이 약해요?
아니, 남성 호르몬 세면 술 세. 근데 너는 남성 호르몬 없잖아. 나는 알아.
아니, 잠깐만, 그렇게 얘기하면 오해해요. <laughs> 다른 쪽인 줄 알아 다. 아니야. 충격적인 거 얘기해줄까? 띠동갑.
그거 맞아.
토끼띠, 같은 토끼띠.
응, 또 같은 토끼띠.
왜 갑자기 토끼?
아니.
결론은 남성 호르몬이고 뭐고 우린 토끼띠야.
그게 아니, 그게 아니고 잘 몰라서 잘 몰라서 그래.
우리 토끼띠예요. 토끼띠예요.
토끼가 제일 세. <laughs> 토끼가 제일 세.
이게 100일 숙성된 미국산 프라임 뼈등심이라고요.
이게 소금랑.
미제, 미제, 미제.
네, 조금만 해서 드셔보시면은
아니, 선생님 좀 잘라 드셔도 되는데 <laughs> 남자네. 그 진짜 형 그 특유의 치즈 맛 같은 게 느껴지지 않아요?
와. 너무.
완전.
와. 와.
지금 올려드린 부위는 아까 전에
와.
빨리 먹어야 돼.
이제 150일 숙성된
151.
아, 이게 150이 맞나? 최고네.
얘는 한우고요. 아까는 미국산하고 한우하고 차이도 많이.
한우가 완전 차이가 나지. 확실히 완전 달라. 맛이 달라.
확실히 레드 미트와 한우는 차이가 있어.
달라. 이게
샵 좋은 사람, 샵 좋은 시간, 샵 좋은 술.
와.
토마호크.
아, 그치.
와, 이게 남자지.
와, 확실히.
풍미가 고기의 그 육향과 뭐 이런 것들.
와, 확실히 맛있네.
형, 요즘 제가 생각했을 때는 MZ들 있잖아요, 어린애들.
와, MG.
얘네는 진짜 남자가 뭔지 모르는 것 같아. 형이 좀 알려줘요. 진짜 남자가 되는 방법.
남자는 무조건 돈 벌어야 되고, 자기 목표는 높게, 제일 높게 설치해야 되고.
그거를 나는 세상 사람들이 허세? 라고 놀리는 게, 저는 남자는 허세가 없으면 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난 할 거야. 난 이거 뼈까지 씹겠어. 이게 남자여야 되는데 그냥 나는 그냥 여기까지만 할게.
그냥 평생 그냥 편하게 가겠다.
그거는 진짜 남자가 아닌 것 같아.
아니, 그것도 남자라고 생각하는데 나는 그 친구들은 매력이 없다고 해. 안 되더라도 괜찮아. 실패해도 괜찮아. 근데 그런 친구들이 열심히 안 해. 이게 인생 한 번인데 열심히 해가지고 실패하면서 올라가고 실패하면서 올라가고 마지막에 성공해야 되는데.
그렇죠. 결국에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게 진짜 남자예요.
아이, 그렇지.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쯤에서 저희가 마지막 실험 코너 준비했습니다.
아, 있어?
지금 하면 토할 것 같아. 지금 하면 무조건 토할 것 같아. 토해도 돼?
아이, 토하면 남잔데 할 수 있잖아요.
와, 이게 되나 지금?
저도 똑같이 옆에서 도전할게요. 대신 조건이 있어요.
뭐?
저희 그 테마송이 있거든요. 누가 뭐래도 장근석 원샷하고 누가 뭐래도 장근석까지 성공하면, 자, 오늘의 마지막 코너입니다.
누가 그래도 누가 그래도 끝.
갑니다.
되나 너? 이제 진짜 힘들어 이거. 조심해. 그렇게 마시면 안 돼. 이게 이제 목이 아파. 어? 와, 이거 대박이야. 진짜. 와, 진짜 대박이야.
누가 뭐래도 누가 뭐래도 장근석
와.
끝!
잘 참았네.
근데 전 남자니까.
이제 됐어, 됐잖아.
저는 남자니까.
분량 나왔잖아 이제.
아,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나는 하기 싫어.
에이, 남자인지 아닌지 빨리 보여줘.
안 되라도 괜찮아. 실패해도 괜찮아.
자.
일단 제대로 마셔야 돼서.
<laughs> 아, 자꾸 탄산 빼 이러면서.
아니야.
<laughs> 아, 도전?
도전.
가요. 자, 이제 심장 아파! 여기 왔어. 남자는 버텨야 돼. 왜 멈춰요? <laughs> 왜 멈춰? 어? 어? 누가 뭐래도 장근.
누가 뭐래도, 누가 뭐래도, 누가 뭐래도.
여러분, 진짜 남자 추성훈 씨였습니다.
야. 아!
끝, 끝, 끝.
와, 진짜 아파.
아, 아. 가지 말래도 장근석 결국엔 나는 장근석입니다. 조댓 구할.